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삼 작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요, 기시미 이치로 작가님이 지은 아들러 심리학을 읽는 밤이라는 책 제목이고요. 부제는 미움받을 용기, 기시미 이치로의 아들러 심리학 입문이라는 책입니다. 그럼 날개 부분에 가서 알프레드 아들러를 잠깐 소개해드리고 이 책의 지은이 기시미 이치로 작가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프레드 아들러, 프로이트, 융과 함께 심리학의 3대 거장으로 일컬어지는 알프레드 아들러는 오스트리아 출신의 정신의학자이자 심리학자로서 자기개발의 원류, 자기개발의 아버지로 일컬어진다. 그는 트라우마는 없다고 잘라 말하며 프로이트의 원인론을 정면으로 부정했다. 그에 따르면 사람은 과거에 있었던 어떤 사건 때문에 현재의 괴로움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다. 원인론을 맹신하며 사는 한 우리는 타인이 건네는 알량한 위로에 기대어 한 발짝도 바뀔 수 없다는 것이다. 그 대신 아들러는 인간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존재라고 말한다. 그는 우리가 변화하기 위해서는 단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용기, 인생에서 마주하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직시하는 용기가 필요할 뿐이라고 전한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대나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용기, 그리고 평범한 내가 싫어 자꾸 삐뚤어지려는 대신 평범해질 수 있는 용기를 가지라고 권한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아들러를 가리켜 용기의 심리학자라고 부른다. 지은이 기시미 이치로. 1956년 교토에서 태어난 그는 대학에서 서양 고대 철학을 전공했다. 플라톤 철학을 공부하는 와중에 어떻게 하면 우리는 온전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마주하게 됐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아들러 심리학에서 찾게 됐다. 이후 아들러 심리학 연구에 깊이 파고들어 왕성한 집필 및 강연 활동과 수많은 청년들을 상대로 심리활동을 펼쳤다.
그는 현재 일본 아들러 심리학회가 인정한 카운슬러이자 고문이기도 하며 일본 최고의 아들러 심리학 권위자로 인정받고 있다. 아들러 심리학을 읽는 밤은 평생 아들러 심리학을 연구한 일본 최고의 권위자가 쉽고 명료하게 풀어쓴 아들러 심리학 안내서다. 이 책은 그동안 남의 이목을 신경 쓰느라 정작 자신의 행복을 놓쳐버리고 살아왔던 모든 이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일구어 나갈 용기를 전해줄 것이다. 그럼 들어가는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살면 좋을까? 아들러 심리학은 이 물음에 명확하게 답할 수 있다. 우리에게 프로이트와 융이라는 이름은 익숙한 편이다. 반면 동시대를 살았던 오스트리아 정신과 의사 알프레드 아들러라는 이름은 비교적 생소하다. 하지만 세계적으로 아들러는 프로이트, 융과 더불어 심리학의 3대 거장으로 꼽힌다. 아들러는 원래 1902년부터 프로이트가 운영했던 빈 정신분석학회의 핵심적인 회원으로 활약했던 인물이다. 그러나 학설상의 대립으로 학회를 탈퇴한 뒤 프로이트 이론과는 양립할 수 없는 독자적인 이론을 구축했다. 그리고 개인 심리학이라 이름 지어졌다. 분할할 수 없는 것으로서의 인간을 다룬다는 의미에서 개인 심리학이라 명명하기는 했지만 이 명칭만으로는 아들러가 의도하는 바가 분명히 전해지지 않는 측면이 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일반적으로 창시자인 아들러의 이름을 따서 아들러 심리학이라고 불린다. 아들러는 원래 사회주의에 관심이 있어서 초기에는 정치개혁에 의한 사회 변혁을 추구했다. 그러나 막상 정치 현실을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고서는 그 한계를 절감하게 됐다. 그로 인해 아들러는 정치가 아닌 제대로 된 육아와 교육을 통해서만이 개인의 구원, 그리고 나아가 인류의 구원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아들러는 빈의 아동 상담소를 설치하고 상담 활동에 힘을 쏟아 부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제1차 세계대전에서 패전한 오스트리아는 황폐해질 대로 황폐해져 있었던 데다가 비행 청소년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렇기에 육아와 교육은 아들러 심리학의 핵심이라 할 수 있다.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힘으로 아이들을 윽박지르지 말고 전폭적인 신뢰로 아이들을 대하라고 가르친다. 실제로 아들러는 자신의 아이들을 그런 방식으로 대했고 그런 아들러의 태도가 그의 심리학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 나치즘이 등장하고 유대인 박해를 우려한 아들러는 활동 무대를 곧장 미국으로 옮겼다. 미국에서도 아들러는 정력적인 강연 활동을 펼쳤고 그런 가운데 출판한 다수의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됐다. 사실 아들러가 전하는 내용은 쉽고 명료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하는 데에 큰 어려움이 없다. 아들러의 강의는 전문 용어를 별로 사용하지 않았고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명쾌했다. 사실 그 때문에 오히려 전문가들의 반감을 사기도 했다. 어느 날 강연을 마친 아들러에게 청중 가운데 한 사람이 찾아와서 오늘 들은 것은 모두 상식에 불과하다고 면전에서 투덜거린 적도 있을 정도였다. 아들러로부터 어떤 고상하고 원대한 이야기를 듣고자 했던 사람에게는 아들러의 강연이 너무나도 쉽고 뻔한 이야기처럼 들렸을 수도 있었을 것 같다. 그만큼 아들러의 강의는 평이해서 누구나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었다. 오늘날 아들러의 이름을 굳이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들러의 사상은 여러 곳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다. 구체적인 예로 오래전에 나왔지만 여전히 사랑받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리처드 칼슨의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라 등을 꼽을 수 있다. 이 책들에는 아들러와 비슷한 생각이 담겨 있다. 이들 모두가 아들러 심리학을 바탕으로 쓰였다고 말할 수는 없다. 스티븐 코비와 리처드 칼슨은 아들러를 잘 몰랐고 그에게 특별하게 영향을 받은 것 같지는 않다. 하지만 데일 카네기는 그의 책에서 분명하게 아들러의 사상을 가져다 쓰고 있다. 조금만 주의 깊게 아들러 심리학을 들여다보면 금은보화로 가득한 산 같다. 그렇기 때문에 눈 밝은 사람들은 그 보물들을 얼마든지 가져다 쓸 수 있다. 그게 아들러 심리학의 특징이다.
이처럼 아들러의 사상을 자기 계발서에서 가져다 쓰는 일은 비단 최근의 일만은 아니다. 이미 아들러가 살았던 시대에도 그런 일이 종종 있었다. 하지만 아들러는 그런 사실을 알았을 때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언젠가 아무도 내 이름을 떠올리지 않고 사람들은 아들러 학파가 존재했다는 것조차 까맣게 잊을지 모른다. 그래도 상관없다고 말했다고 한다. 아마도 아들러는 자신의 생각이 널리 통용되는 것을 더 보람있게 생각했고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더 기대했던 것 같다. 내가 아들러 심리학을 공부하기 시작한 것은 아들이 2살 때였다. 얼마 있다가 딸도 태어났다. 아이들이 성장한 지금에 와서 내 아이들과의 관계를 되돌아보면 내가 아들러 심리학을 공부한 건 정말 다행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왜냐하면 아들러 심리학을 공부하고 난 뒤 내가 아이들을 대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이다. 책을 읽어 나가다 보면 독자들도 느끼게 되겠지만 아들러 심리학은 아이를 키우고 교육시키는데 매우 유익한 통찰을 준다. 타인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아이가 삶에 자기 나름의 의미를 부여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키우는 데 있어서 아들러 심리학만큼 도움이 되는 이론도 드물다. 게다가 아들러의 심리학은 우리에게 또 다른 커다란 깨우침을 준다. 사실 나는 대학에서 철학을 공부했다. 철학의 연구 주제는 참으로 다양하지만 나는 그 중에서 행복이란 무엇인가 라는 실천적인 주제를 연구했다. 그러나 그 물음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는 일은 쉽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답을 찾지 못한 채 30대를 맞게 됐다. 그러다 우연히 아들러 심리학을 접하게 됐는데 놀랍게도 아들러 심리학 안에 내가 철학을 공부하며 그때까지 추구해왔던 여러 가지 물음에 대한 명쾌한 답이 들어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 명쾌한 답이 없는 경우에는 적어도 그 답에 접근해 갈 수 있는 분명한 길을 보여줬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 아들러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분명하게 밝혔다. 우리 마음이 상처를 입고 그 상처로 인해 고민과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이 아니라면서 트라우마는 없다라고 잘라 말했다. 프로이트를 비롯한 대부분의 심리학에서는 인과관계로 인간의 심리 상태를 설명한다. 트라우마 이론이 대표적이다. 아들러는 그런 인과관계 대신에 목적론을 내세웠다. 내 전공이기도 한 고대 그리스 철학에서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목적론을 내세웠기에 그 공통점이 매우 흥미로웠다. 게다가 아들러는 그런 목적론을 아이를 교육하거나 환자를 대할 때 실천적으로 응용했다는 것이 더욱더 나의 흥미를 끌었다. 아들러 심리학이 다른 심리학과 크게 다른 것이 바로 이 지점이다. 아들러는 병이 낫거나 혹은 이상이 없어지면 정상이 된다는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다. 그 대신 끊임없이 정상이란 무엇인가, 건강이란 무엇인가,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질문했다. 이런 물음은 무척 중요하다. 우리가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든 정상 혹은 건강한 모습에 대하여 이해하고 그런 상태를 목표로 스스로를 훈련해 나가야 행복에 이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아들러 심리학은 바로 그 목표에 대한 선명한 이미지를 갖고 있었던 것이다. 게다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까지도 매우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어서 철학자인 나로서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때부터 나는 전공인 철학 연구와 함께 아들러 심리학에 대한 연구도 병행하게 됐다. 이 책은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는 인류의 오랜 물음에 대해 아들러 심리학으로부터 들은 대답이다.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그 질문에 대해 어떤 식으로 답을 찾아갔는지를 살펴보고 그 결과 어떻게 살아가면 좋은가에 대해 어떤 지침을 내놓았는지 독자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한다. 아들러 심리학이 어려울 것이란 걱정은 필요 없다. 옛날에 빈에서 아들러와 함께 일하던 리디아 지아는 어느 토요일에 아들러의 신경질에 대하여를 읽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러고는 일요일과 공휴일이었던 월요일까지 책을 손에서 놓지 못했다면서 다음과 같이 그녀의 일기장에 적어 놓았다.
몹시 더운 날이었지만 나는 혼자 있을 수 있다는 것이 행복했다. 나는 아들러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3번을 읽었다. 화요일 아침이 되어서야 나는 의자에서 일어섰다. 그때 세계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아들러는 내게 가르쳐 주었다. 세상은 생각하기에 따라 얼마든지 심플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이 아들러 심리학을 접할 때에도 같은 행복과 감동, 깨달음을 얻게 되기를 기대한다. 네, 목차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1부 아들러에게 듣는 용기의 심리학. 제1장 미움받을 용기. 지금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는가. 제2장 평범해질 용기. 반드시 특별해야만 할 필요는 없다. 제3장 행복해질 용기. 바로 지금 그대로의 모습으로. 제2부 아들러 심리학이란 무엇인가. 제4장 용기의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 제5장 아들러 심리학 강의. 네, 그럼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1장 미움받을 용기. 지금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는가. 인생의 의미는 자기 자신이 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인생살이에서 겪게 되는 문제들에 대해 모든 책임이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생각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러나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깨닫게 된다. 우리 자신의 인생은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다. 세상살이가 순조롭지 못할 때에도 아무도 자신을 대신하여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다. 그 책임을 자기 자신 이외의 외적인 것이나 과거의 사건에 돌릴 수도 없다. 타고난 재능이 없다고 한탄해봐야 아무것도 나아질 게 없다. 모든 것은 이미 정해져 있고 자신은 어찌해볼 여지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불행이 닥쳤을 때 그걸 눈앞에 두고 그저 수수방관할 수밖에 없다. 그냥 앉아서 기다릴 따름이다. 하지만 인생은 그런 것이 아니다. 우리 자신의 인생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무대에서 주인공은 나다. 이 사실을 직시하게 되면 문제와 마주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서서 행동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 삶에 보람이 생긴다는 것 역시 깨닫게 된다.
어떤 사람이 물었다. 인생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아들러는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다. 일반적으로 주어진 인생의 의미라는 것은 없습니다. 인생의 의미는 당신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게 부여하는 것입니다. 나의 어머니는 뇌경색으로 49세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 당시 나는 20살을 넘긴 나이였는데도 어머니는 입버릇처럼 아이들이 다 크면 그때 마음껏 여행을 다니겠다고 이야기하곤 했다. 내가 기억하는 범위 내에서 어머니가 아버지와 단둘이서 여행을 떠났던 건 한 번뿐이었다. 내가 초등학생 때 두 분이서 도쿄에 다녀왔던 적이 한 번 있었던 것이다. 그때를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여행을 떠나지 못했다. 아마도 당신은 아이들이 커서 자립을 하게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자신의 인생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다. 그러나 뇌경색으로 쓰러진 어머니는 반신불수가 됐다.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게 되어버렸던 것이다. 어머니가 인생을 누리려고 계획했던 그 시기에 거꾸로 인생을 잃어버리게 된 셈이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읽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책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